안녕하세요 여러분, Onn입니다. 안녕 안녕. <laughs> 드디어 곧 있으면 저희 태민님께서 Never Gonna Dance Again Act 1 음원을 발매를 해요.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곧 있으면 발매를 하는데 두 번째 리액션 영상을 찍기 위해서 지금 카메라를 켜고 컴퓨터 앞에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딱히 스케줄도 없고 일정이 없어가지고 그냥 보고 바로 올리고 같이 봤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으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뮤직비디오를 대기를 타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살면서 이런 적이 없어요. 근데 태민님 처음으로 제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 음원 나오고 musicvideo 공개되기 전까지 티저 영상이 두 개가 나왔단 말이에요. 다들 보셨나요? 보셨겠죠? <laughs> 두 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진짜 혹여나 Never Gonna Dance Again이니까 진짜 설마 혹시 혹여나 안무를 안 하시려나? 라는 큰 걱정에 티저 영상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행히 두 번째 티저 영상에서는 안무 모습이 이제 나오더라고요. 안무 영상이. 그래서 너무 다행이다, 진짜 너무 감사하다, 춤을 춰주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큰 기대를 갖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준비하다 보니까 이제 벌써 시간이 다 됐네요. 이제 1분 뒤면 공개예요. 그러니까 저의 편안한 마음으로 우선은 뮤직비디오를 같이 보고 제 리액션을 보고 와서 마저 얘기해요. 그러면 저희 바로 보러 가실까요? Go! Go go! <laugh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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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러면 이제 full로 해놓고 한번 영상을 봐볼게요. <clears throat> Go go go! 용암에 서 계시네. 와, 생긴 것 봐. 약간 그 112? 톱? 아, criminal이어서 수갑이야, 수갑. 너무 멋있는데? 와, 안대 봐. 오, 갑옷. 와, 저 너무 신기하다, 올라가는 거. 안대가 너무 멋있다. 아, 손 계속 묶인 채로 안무를 하시네. 예. 멋있다. 석상. 오, 벗었어. 안대 너무 섹시하다. 저 우리가 하면 개달춤인 거 알죠? 숨 못 쉬어, 숨 못 쉬어.
아, 나 이거 뮤직비디오에서 봤어. <gasps> 아, 너무 섹시하다. 이렇게 느낌 내는 거 진짜 어렵잖아요. 너무 섹시한데? 와, 또 약간 이게 뭐야? 속상이다. 와, 눈빛 봐. 와우, 팝 주시는 것 봐. 안대가 진짜 좀 신의 한 수다. 약간 킬빌 생각나요. 킬빌. 에이. 약간 무섭다. 약간 이거 그거 같다. 그 아는 형님에서 프리스타일 춤추실 때. 제가 또 이런 거 잘 챙겨보거든요, 태민님. 잡혔어, 잡혔어. 표정 봐. 저런 느낌 어떻게 내는 거지 대체? 저런 약간 미스릴 갑옷 같은 게 진짜 연예인이니까 어울리지. 우리가 입으면은 반지의 제왕이라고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멋있었다. 아, 이거 약간 뉴스 속보처럼 들리네. 뒤에서 계속 뉴스 속보가 들리네. 오! 개 멋있어. 반지 되게 많이 찾는다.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와. 와. 와, 미쳤어. 아, 미쳤다. <laughs> 진짜 미쳤다. 아, 무슨 거짓말쟁이야. 아, 진짜 미쳤다. 아, 무슨 Never Gonna Dance Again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거짓말쟁이 같으니라고. 와, 너무 멋있다. 약간 지금 약간 충격 먹었어. 약간 소름 돋아 진짜로. 와, 진짜 멋있다. 나 이거 무조건 커버한다. 다 제쳐두고 이거 먼저 커버할게요, 저. 아, 나 이거 먼저 커버해야겠어. 지금 너무 막 피가 끓어. 막, 너무 멋있어. 아, 물론 저렇게 섹시하고 멋있는 느낌을 제가 낼 수는 없겠, 말 똑바로 해. <laughs> 물론 저렇게 멋있고 섹시한 느낌을 제가 낼 수는 없겠지만, 안무, 와, 너무 멋있다. 이거 묶이고 춤추는 것도 그렇고, 안대도 그렇고, 나 지금 흥분했어, 약간. 와, 너무 멋있다, 진짜로. 와, 어떻게 저렇게 표현하시지? 노래도 너무 좋고, 막 전기톱 이런 거 너무 무섭고 약간 오싹한데 섹시한 거 있죠. 약간 진짜 약간 그런 건가? 범죄자한테 끌리는 그런 증후군 있잖아요. 나 기사 봤다. 스톡홀름 증후군 그런 기사를 봤거든요. 와, 저런 범죄자면 물론 도덕적으로 안 되지만 법적으로 안 되지만 저런 범죄자면 와, 아니야, 이거는 아니다. 너무 멋있다 진짜로. 저는 진짜 이게 너무 멋있어서 커버를 너무 하고 싶어요. 물론 제가 저렇게 섹시한 느낌을 진짜 못 살리겠지만 어쨌든 여러분, 제가 이렇게 musicvideo를 보고 왔는데 순 거짓말쟁이에요. 무슨 Never Gonna Dance Again이야. 춤을 저렇게 출 거면서 이걸 웃고 막 이러면서 출 거면서 진짜 나쁜 사람. <laughs> 괜히 이제 팬들 심장 졸이게 하고 진짜 못된 사람이야. 어쨌든 이렇게 musicvideo를 보고 왔고요. 진짜 컨셉 대박이다 이번에. 이게 진짜 포인트가 딱 몇 개 있네요. 이거 묶이고 안무하는 거랑 안대 쓰는 거랑 막 그 뭐지? 꺼내가죠 뭐지? 구해가죠 뭔가? 아! 도망쳐줘 이거다. <laughs> 그 부분 나 진짜 너무 미치는 줄 알았어 보고. 와. 어쨌든 제가 이렇게 영상을 봤고, 제가 사실은 투키즈 안무를 커버를 하려다가 약간 제 능력 바뀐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좀 안 예쁜 것 같아가지고 투키즈는 노래 커버를 지금 아는 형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만나서 작업 같은 걸 많이 못해서 우선은 그거는 조만간 올릴 거고, 춤은 이거 먼저 올릴게요. 저 진짜로 너무 멋있어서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막상 보면 사람들 뭐야 너 이거 왜 한다 그랬냐 <laughs> 이러실 수 있지만 어쨌든 저 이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와, 너무 멋있다. 어쨌든 제가 이거 커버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좀 달라도 실망하시지 마시고 그냥 노력했다 이 정도만 알아주세요. <laughs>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리액션, 오늘 진짜 약간 찐텐 나온 것 같은데 이거 노래 많이 듣고 많이 연습을 해서 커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때까지 저 온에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이거 하고 기다려주시면은 <laughs> 제가 곧 돌아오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어쨌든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진짜 너무 멋있다. 안녕! <laughs>